안녕하세요, paDDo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. 이제 이틀만 출근을 더 하면 주말이 찾아옵니다. 오늘은 뭘 소개해보려면 고 하냐면요. 만년필이 아니라 볼펜입니다. 쥬시업? 쥬스업이라는 펜이고 요것도, 어, <laughs> 요것도 파이로트네요. 이거는 영 점 삼 밀리미터 펜이고 제 생각에 약간 호보니치의 완벽한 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면 호보니치 모눈이 삼 점 오 밀리미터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세필 펜이어가지고 엄청 작은 글씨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호보니치 모눈에 굳이 굳이 맞춰서 쓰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거를 쓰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제가 가진 만년필 중에서 가장 얇은 게 이 세일러 이에프 촉이거든요. 네, 아마 이거보다 훨씬 얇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거랑 같이 한번 비교도 해보겠습니다. 제가 가진 두 개의 호보니치고요. 첫 번째 거는 호보니치 윅스, 두 번째 건 어? 아, 귀엽죠? 호보니치 오리지널입니다. 오리지널 한번 윅스에다가 어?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. 얼마나 쬐금하게 나오, 쓸 수 있는지. 요즘 주식시장이 조금 떨어지고 있죠? 저는 어제도 제이브이엠을 샀어요. 제이, <laughs> 그래서 아, 실적 발표 오늘 나는데 아마 안 좋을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떨어졌겠죠 뭐. 그러면 한번 여기다가 쬐금하게 써볼게요. 제가 지금 이걸 쓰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그 쌀알에다가 쓰는 것 같아요. 그 예전에 쌀알에다가 막 글씨 쓰는 기인 이런 거 어렸을 때 티비에 많이 나왔는데 엄청 조그맙니다. 지금 글씨가. 눈이 나쁘면은 보기도 힘들겠는데요. 저는 그래도 아직 노안은 안 왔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적혀지고 가장 얇은 세일러 만년필로, 근데 이게 제가 가진 것 중에 제일 얇다는 거지 F촉입니다. 이번에는 조엘 틸링헤스트. 근데 이거 세일러 F촉으로도 쓸만하네요. 근데 글씨가 그 쥬스업으로 썼을 때, 쥬스업 영 점 삼으로 썼을 때 되게 여기 네모 안에 쉽게 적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약간 진지하게 최대한 예쁘게 써볼까요? 음. 아무튼 이렇게 작게 쓸 수 있답니다. 그래서 이 쬐끔하게 쓸 수 있는 펜을 소개를 완료했고, 이거 리필도 팔아요. 그래서 다 쓰면 리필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어. 이게 영 점 삼 밀리미터인데다가 잉크도 이렇게 꽤 들어있는 거죠? <laughs> 아무튼 꽤 들어있으니까 오래 쓸 것 같습니다. 만년필은 만년필 하나 사는 것보다 이거, 이거 열 개, 백 개, 백 개도 살 수 있겠네요. 웬만한 만년필 하나 사는 가격으로. 약간 호보니치랑 호보니치 오리지널이랑 윅스랑 그 밝기 차이가 좀 나, 나죠? 이거는 되게 하얗고 이건 조금 노래요. 비교가 되시나요? 이거 안 보이게.
이렇게 작게 쓸 수 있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호보니치에다가 다이어리 칸 맞춰서 쓰실 분은 이 쥬스업을 추천드립니다. 근데 이거 <laughs> 이름 쥬스업 맞죠? 주시업 아니죠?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이제 썸네일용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좀 가죽 커버 같은 게 좀 보여야 그래도 한번 눌러보겠죠? 이렇게 하고, 이거는 그냥 색깔이 이쁘니까 놓고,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. 그리고 이건 강아지는 귀여우니까. 자, 썸네일이 완성됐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뿅!